여민전에 돈이 많이 위에 이렇게 <laughs> 못 나와. 이 맘마조는 이 서랍장, 그리고 저는
응, 맛있어.
나눔도 여기에 보통
처음 먹어봐.
맛있어.
맛있지?
근데 그거 알지? 짜장면 같은 거는 누가 보는 거 먹는 거 보면은 맛있어 보이는데 막상 먹으면은 그렇게 맛있지 않잖아. 근데 너무 빨리 자랐다. 복단이도 그렇게 빨리 컸는데.
복단이는 너무 빨리 컸고.
분유포트 이런 건 없나? 지금 여민전에 돈이 많이 안 남아 있어가지고. 주말에 야금야금 이제 시월이 물품들 사고 있는 중인데 요거 브라운 체온계랑 요거 사니까 요 케이스 무료 증정이라고 써있어서 요거 하나 사고 애기 침대라든지 기저귀 가리대 닦고 조립하려고 유아용 소독 티슈랑 스프레이 이렇게 사왔어요. 나머지는 이제 내일이나 다음 주 주말에 또 가서 사려고요. 방금 당근 해온 거거든요? 한 이 맘마존 만들려고 당근 해왔는데 10,000원에 가져왔어요. 근데 거의 새 거 같아서 <laughs> 저는 애기 몸에 피부에 직접 닿는 거는 그냥 새 제품으로 하고 요런 선반 같은 거는 당근으로 했습니다. 이거 브라운 체온계 선물해주면 좋아하더라고요. 애기들은 아마 아플 일이 많으니까 필수템인 것 같아요. 브라운 체온계도 여러 개가 있는데 체온계 6520이거든요. 3개월까지 아니면 3개월에 36개월, 36개월 이상 이렇게 메뉴를 선택해서 더 세부적으로 이제 애기 체온을 잴 수가 있대요. 저는 제일 새로 나온 거 그거를 샀고 가격이 그렇다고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코로나 때도 체온계 안 샀는데 이제서 사네. 오, 여기에 이렇게 있다. 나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이렇게 하면 선택하면 이제 애기 개월수대로 선택할 수 있나 봐요. 오, 완전 딱 맞아요. <laughs> 복단아!
복단이 안녕.
복단아! 이게 살짝 열면 밀고 못 나오네. 안 돼. <laughs> <laughs> 봐봐, 봐봐. 못 나와. <laughs> 못 나와.
얘가 너 오는 걸 알아.
못다니.
어이구. 퇴. 일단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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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더러워.
이거 여기 이거 하나만.
더러워, 안 돼, 이거.
시무룩 복수할 것 같은데? <laughs> 복수의 눈빛인데?
됐어. 쉿, 잠든 아기를 깨우지 마세요. 특허받은 무소음 허리벨트. 찰칵 할 때 소리가 안 나나 봐.
거의 30만 원짜리 그레이시 아이보리? 요 색상이 인터넷에서는 거의 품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 잘 구해가지고 딱 하나 남아있길래 올인원, 4in1으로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유팡도 화이트로 구매를 했는데 그거는 집으로 배송된다고 해가지고 요거 칫솔걸이만 주셔서 이거 들고 왔어요. 9개월 만삭인데 1시간 런닝머신 하고 왔습니다. 살이 너무 쪄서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금요일에 퇴근하고 남편이랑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 소주가 옆에 꼭 있어야 되는데 참 안타깝네요. 그 맛을 모르는 남편도 안타까워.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임신 34주차고요. 오늘은 주말을 맞이했는데 남편이랑 아무 일정도 없는 주말을 맞이하게 됐어요. 그래서 남편이 갑자기 찾아보더니 무주에 반딧불 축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를 급하게 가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가려고 지금 엄마 아빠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요. 오랜만에 좀 세미 화장을 하고 나가는 날인데 옷은 여전히 똑같아요. 왜냐면 이거밖에 입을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지금 맘마조는 요 정도밖에 완성이 안 됐고 <laughs> 조금 더 당근으로 해서 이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정수기도 이렇게 구매를 했고 상태는 저번이랑 거의 그대로인데 이건 제가 원래 쓰던 트롤리 정리해서 이제 기저귀 보관함으로 쓰려고 여기로 갖고 왔고요. 이것도 은근히 이렇게 한 개씩 맨날 열어놓는데도 냄새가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서랍장이 낮아가지고 위에 이렇게 예쁜 소품들 올려놓으면 더 아기자기하게 애기방 인테리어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좋아요. 의도치 않게 그 딸이라고 분홍색만 산 건 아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분홍분홍하고 원목 스타일로 이렇게 되네요. 자연스럽게. <laughs> 왠지 아들이었어도 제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됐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나중에 이거 다 얘는 이제 물로 씻어가지고 말리고 얘는 걸레질 싹싹 해야지, 그지?
응.
근데 이거를 다 빼면은 살짝 이 단차가 안 맞기는 해. 근데 쓰는데 불편함은 없어.
어디에? 어디 단체가?
이렇게.
응, 그러네.
근데 뭐 이 정도는. 그리고 저는 고민 고민 하다가 수유의자, 캠프밸리 수유의자는 구매를 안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 집에 제가 쓰는 컴퓨터 의자가 하나 있는데 일단은 그걸로 수유의자 대신 거기 앉아서 하다가 정 불편하면 그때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엄마 아빠랑 남편이랑 무주 반딧불 축제 가고 있어요. <laughs> 차 안에서 김밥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어?
이 방수성 이런 것도 있네.
맛있는데? 겠네요.
김밥 천국 맛은 아니야. 좀 맛있는 맛이야.
무주 그 반딧불 축제 알아보니까 거기 다 저녁 9시나 되어야 뭐 볼만한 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한 1시쯤에 출발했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떠가지고 그냥 중간에 금산 여기 들려가지고 카페에 들려서 조금 시간 보내다 가려고요. 9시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직 뜨거워요. 날씨 여름 끝난 줄 알았는데.
근데 하늘 봐봐, 하늘.
그러니까 가을 하늘이다 벌써.
완전 하와이다, 하와이.
그치?
응, 많이 나왔어.
양산 줄까?
아니, 어차피 들어갈 거니까. 34주의 배입니다. <laughs> 오, 자나깨나 어죽집 생각.
저쪽 다리 건너기 전에 너 죽지 마. 맞아.
경치가 아주 좋아요.
이게 아니야.
이게 디카페인입니까?
이게 디카페인.
이게 빨대 꽂았구나.
아빠는 뜨악. 근데 여기 양이 진짜 많다.
응.
잘 먹겠습니다.
서울 사람 많이 됐네.
아니 이게 요즘에 유행이야, 소금빵.
잘라봐, 잘라봐 하잖아.
그거 뭐 여기 사람들.
쌀이 봐, 이 카드.
<laughs>
그걸 뭐라 그래? 아주가라 그래? 고추고추.
얼죽아. 7개월밖에 안 됐을 때 벌써? 근데 그게 이게 말랐던 사람이 더 튼다니까?
아, 그렇겠다.
난 배가 나와본 적이 있는 사람이니까 탄력성 때문에 <laughs> 괜찮은데 한 번도 배가 나와보지 않았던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발라도 트지. 아, 경치가.
뭔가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비 오는 날 와도 좋겠어.
진짜. 비 오는 날 오면 엄청 좋겠다. 카페 갔다가 월영산 출렁다리 왔어요. 여기 계단이 엄청 높이까지 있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도전!
3?
생각보다 힘들어요. 415 계단 중에 지금 235 계단 왔습니다.
가볼까?
아, 경치 봐. 와, 비현실적인 풍경이야.
아, 밑에 강이 엄청 이쁘네.
와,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예뻐?
이렇게 이쁜데 사람이 없는 것도 신기하다.
와. 아, 덥다. 아, 그런가?
여기는 계단이니까
아, 그러네요.
와, 진짜 멋있어.
왼쪽 경치가 좋네.
와,
좀 흔들린다.
흔들린다.
와, 너무 멋있는데?
이 바닥 조심해서 걸어.
아니, 이 오면은 어죽밖에 대접받겠다.
출렁출렁 출렁출렁 출렁출렁. 땀 엄청 많이 났어요. 아마 저처럼 지금 딱 9개월인데 이렇게 운동 많이 하는 임산부는 없을 거예요. <laughs> 계단도 400개 넘었는데, 그지?
435개였나?
그 높은 계단도 올라왔습니다. 근데 왜 살은 안 빠지냐고 도대체. <laughs>
그럼 많이 먹었어.
저 한 벌써 10kg 넘게 쪘어요. 와.
좋아하는 분 여기 학사님만 있어.
이제 반딧불 축제 도착했는데 주차장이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저희는 최대한 가까운 데 빨리 주차하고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저녁은 여기서 따로 안 먹고 그냥 축제장 안에 <laughs> 들어가서 맛있는 거 군것질 하려고요. 이런 축제 너무 오랜만에 와. 아까 그 라이브.
고기보다 너무 맛있는데?
되게 맛있어.
나 옥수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laughs> 삼겹살, 육전, 떡볶이, 치킨, 떡집.
뭐 먹고 싶은데 꼭 먹고 싶은 게 있어?
육전 맛있게 생겼더라.
그래.
괜찮을 것 같아.
좀 이따 먹어.
이거 먹. 제가 평소 먹고 싶었던 이 옛날 햄버거 먹어보려고 합니다.
먹어. 김범수 노래가 안 되는데?
보고 올 겸 저 밑에 가까우니까 그냥 좀 주워 먹을 거.
처럼 꾸며놨네.
그러네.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야.
감사합니다. 네, 사랑하는 분을 떠올리시면서
내 모든 걸 가져가 떠나갈게.
김범수. 자, 무대로 올려드리기 전에
오, 오.
함께 해주시는 분들 기대 많이 되시죠? 한번 목소리 한번 들어.
저기 있네.
어디?
아까 별 보고 저거
아, 쟤야? 아.
반짝반짝 작은 별들이 아름답게 빛나던 우주의 이 밤이 조용히 마치 별들로 수놓아진
와. 그러게. 와. 밤 10시가 돼서야 이제 재밌게 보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차 조심, 차 조심,
망개떡 하나 사서 가고 있어요.
차 조심.
알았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로 35주 만삭 임산부고요. 처음으로 오늘 그 산전 마사지를 받으러 가거든요. 35주 1일차에 하루 받고 35주 7일차에 하루 이렇게 해서 지금 두 번을 예약해 놓은 상태고요. 온몸이 너무 붓는 거예요. 지금도 얼굴도 부어있는데 손도 완전 짜리몽땅하니 부어있죠. <laughs> 주먹을 쥐면은 약간 이질감이 느껴질 정도로 지금 손이 부어있고요. 발도 매일 부어있어요. <laughs> 출산 40일 전부터 신청할 수 있는 산후도우미를 신청하러 이제 보건소에 갈 예정이거든요. 저는 이제 산후조리원을 3주를 신청을 했고요. 산후도우미는 5일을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어요. 집에 누가 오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제 아기를 맡길 만큼 그 모르는 사람한테 맡길 만큼 그렇게 사람을 믿는 편도 아니어서 집에 와서는 막상 이제 엄마 아빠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사실 저도 첫째, 시월이가 첫째기도 하고 당연히 집에 와서 어떻게 목욕을 시켜야 되는지 아니면 분유를 먹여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식을 배우고자 이제 5일만 산후 도우미 분을 불렀고요. 집에 와서는 아기를 어떻게 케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배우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당연히 보건소 먼저 신청을 하고 업체에 예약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 출산 예정일 40일 전에 알아보니까 업체는 미리 예약할 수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40일 전에 업체를 예약을 했고, 당연히 뭐 추천받은 이모님은 없으니까 그런 거는 지명을 따로 안 했고요. 이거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은 업체 먼저 전화해서 예약을 하시고, 보건소는 그 기간, 신청 기간 내에 아무 때나 그냥 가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어제 당근으로 두 개를 구해온 게 있어요. 바로 이 국민 모빌 타이니러브 모빌입니다. 나눔도 있고 8,000원, 10,000원 해서 진짜 가격이 각양각색이더라고요. 조금 그래도 괜찮은 걸로 사려고 비싸더라도 이걸로 당근으로 샀고요. 완전 신생아 때는 아직 색상 구분이 어렵다 그래서 흑백 모빌이랑 그리고 또 다른 종 타입의 이런 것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유명한 수유 시트인데요. 요것도 당근으로 어제 구매해왔고 5,000원에 구매했어요. 여기에 보통 이제 이불 같은 거를 덮고 그 위에 아기를 올리기 때문에 이 시트가 직접적으로 아기 피부에 닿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산전 마사지 받으러 가볼게요. 바이. 다녀오겠습니다. 마사지 받고 지금 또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산전 마사지인데 너무 시원해요. 근데 산후 마사지도 오늘 결제하면 이것저것 할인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오늘 결제해야 되는지도 몰라서 안 알아보고 왔는데 얘기했던 적이 있어서 일단 계약금만 걸고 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받는 게 과연 맞는 건지, 나와서 그냥 밖에서 받거나 출장을 부르는 게 맞는 건지, 비싼 줄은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비쌀 줄은 몰랐네요. 무사히 상담 잘 받고 왔고요. 저는 A 통합 1형 나왔어요. 가격은 이렇게 돼 있고, 저는 아마 5일만 신청할 거여서 14만 6천 원만 자부담금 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여기 케어믹스로 했어요. 딱히 많이 알아본 건 아니고 그냥 온 김에 철분제도 하나 추가로 받아갑니다. 여기는 솔가를 주네요. 이제 출산 때까지는 받으러 신청하러 올 일 없을 것 같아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왔는데 친절하게 대답해 주셨어요. 이게 제가 출산 후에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라고 하는데 출생신고할 때 가면은 일괄로 신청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